불닭꽃이 피었습니다. 게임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날 그맛 TV입니다. 아마 많은 분들이 불닭볶음면 좋아하실 텐데요. 더 재밌게 다 함께 게임으로 즐겨보세요. 먼저 게임 방법은 이렇게 됩니다. 여러 명이서 하면 더 재밌고요. 먼저 술래인 사람 한 명이 벽이나 기둥에 기대서 시작해요. 그리고 돌아보면서 움직이는 사람을 잡는 그런 게임인데 중간에 불닭을 먹어줘야 합니다. 게임 방법이 너무나도 잘 설명되었는데요.
게임 스타트! 불닭꽃이 피었을까 안 피었을까?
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하죠.
피었습니다. 이것만 바꿔놓고.
저는 이 부분이 정말 너무 웃겼어요. 어떻게 저렇게 바꿀 생각을 다 했죠? 근데 맵찔이 분들에겐 정말 벌칙일 것 같아요.
자, 불닭꽃이 피었습니다.
이런 식으로 이제 뒤돌아보면서 게임이 진행되는 거죠.
불닭꽃이 피었습니다.
근데 그 사이에 불닭을 먹어야 되고. 이 부분도 진짜 아이디어 인정하는데요. 웃기게 하는 것도 너무 웃긴 것 같아요. 진짜 입도 불나는데 웃기기까지 하면 참기 어려울 것 같더라고요. 저렇게 놀리는데 어떻게 참냐고.
어디로 가?
어디로 가? 어디로 가?
감옥으로 가.
감옥?
딱 걸렸죠.
다시 간다.
그래서
오, 뭐가 부들부들 떨리는 것 같은데? 불닭꽃이 피었습니다.
먹으면서도 가만히 대기해야 되고.
불닭꽃이
여기도 포인트였는데요. 여기 방금 나왔더니 핵 불닭 맛 진짜 맵기로 유명하잖아요. 매운맛이 상상되니까 군침이 너무 도는 거 있죠. 이런 식으로 게임은 계속 진행이 됩니다.
불닭꽃이 피었습니다. 무슨
아니 이게 뭐라고 보는 것만으로도 막 긴장이 될까요? 역시 술래잡기는 이 긴장감이 최고인 것 같아요.
들려가지고 오, 불닭꽃이 피었습니다.
거의 침 내기 직전인데
움직였어, 움직였어, 움직였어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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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
일로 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움직이면 안 되기 때문에
<laughs> 오세요.
감옥으로 가세요.
걸렸죠.
불닭
결국 또 한 명 잡혔어요. 근데 진짜 은근히 손에 땀나게 하지 않나요?
잡혔습니다.
와.
결국엔 태그를 하면서 위너가
괜찮아, 인정, 인정.
내가
생겼습니다. 진짜 보다 보면 재미있는 포인트가 많았던 것 같더라고요. 특히 친구나 이렇게 같이 해도 좋고 보다 보니까 계속 보면 진짜 너무 웃겨서 난장판 되고 또 매워서 더 그럴 것 같아요. 유튜브 이벤트 참여하면은 제품도 준다 그러고요. 인스타그램에도 되게 많고 공식몰에서 구매 가능합니다.